오늘 농장에 간다고 합니다. 지금 아침밥 먹고 일곱 시밖에 안 됐거든요. <laughs> 이게 지금 뱀인데 아침부터, 아침부터 지금 집에서 잡았습니다. 아우, 요시! <laughs>
ตกรถดอกแข็งปั๊บขึ้นได้ เคยเอ้ย แข็งเจ้า ตกลงหันจะว่าเฮารถได้
못 뺐냐, 못 뺐냐, 못 뺐냐. 이 느낌이죠. 요시!
พ่อน่ะเอามือจับเลย
버려요? 에이,
มาแล้วมันก็
에이, 에이.
ความนะ
อี
เอา เพื่อนแล้วเขาจะตายประเดี๋ยวเลยแม่จ้าจะได้ทำเงินเลยเนี่ย
หมานั้น โอ้บาพายโยแซง ซอนเนาะ
แม่ ป่านะปื้อ ขึ้นกระแทงลูกเอ้ยแทงขึ้นได้
야, 한 삼십 분 넘게 왔습니다. 멀다. 개들이 힘드네. 여기 이모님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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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문 닫아버렸어. 오케이.
โอ้แม่เอาตีรถได้
여기가 부지가 작지가 않네. 엄청 크네요. 남풍회.
좋아요?
어?
좋아요?
뭐 좋아요. <laughs> 힘들어요지. 집에 트랙터가 있던 이유가 있었네. 야, 이제, 이제 다 왔다고 하네요. 여기에다가 풀을 다 베버렸네. 아예 소들 키우려고 농장 아예 만들어놨네요. 소가 뭐 생각보다, 어, 소가 그렇게 막 생각보다 막 많은, 많은 건 아니에요. <laughs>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개 때문에 그래요, 개 때문에. 지금. 소들이 개 때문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왜 다 쫓아와? <laughs> 무섭게 다 쫓아와. 오유, 여기도 난리네, 여기도. 어, 여기도 무섭게 난리예요. 왜 다 쫓아다녀? <laughs> 얘네들, 얘네들도 다 쫓아오고. 어? 왜 다 쫓아와, 남풍아? 왜?
강아지.
강아지? 주인 왔다고.
싫어요, 강아지.
아, 주인 왔다고 쫓아온 거야?
ไปเพื่อเชฟหรือป้านี่
야, 여기는 바람 엄청 분다.
ตามันมีเจ้าค่ะนะ มันมีที่รอบอ่ะ ที่ล้อจะมีนะอันทุ่มทุ่มสามทางนี่แล้วอยู่ด้วยจะมีโอ้ย ไปตลอดแล้วเลย
ตาม
여기 오니까, 여기 오니까 소똥 냄새가 나네. 어? 왜 이걸 나눠놨지, 소들을? 패거리들 나눠놨어요. 이야, 부르, 부르니까, 부르니까 다 뛰어가. 어, 어이, 무섭다. <laughs> 부르니까 다 뛰어가요. 어우, 무서워. 와, 이야. 야, 주인을 알아보는구나. 신기하네.
소금 사온 것 같은데요. 소금 같은 거. 남풍아, 저거 소금이야? 저기 소금을 사갖고 오니까 애들이 몰려다니는구나. 이게 아마 소금, 맞아, 소금 맞네요, 소금. <laughs> 솔트. 소금을 사오니까 애들이 몰려다니는구나. 이야, 무슨, 무슨 소들이, <laughs> 소들이 이렇게 몰려다녀, 뛰어다녀 막.
เฮาเล่าแล้วตัวนึงน่ะ เล่ตัวนี้เด้พอมาเห็นทุกคนมาเห็นมันมานี่
저녁에는, 아, 저녁에는 여기 와서 자나 보구나. 이 밑에, 저녁에는 천막, 여기 집 밑에 와가지고 몰아 놓고 문 닫겠죠? 아니, 문 안 닫나?
จ้อยจะไปทางไหน
พอจ้อยแหละไป
จ้อยอยู่เถียงค่ะ โอ้ยไปแล้วยาน ยังเหมยแล้ว
ไปมั่ง โอ้
นะคนเปิดเยอะไปนั่นยังบ่หยาง รัดไปรัดไป
มีพาบ้านพาบ้านกว้าง
บ่แม่นอยู่ฮะ นี่เดี๋ยวลานี่เดี๋ยวยางไป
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ฮ้ไปได้มานะ
우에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เฮ้ย เฮ้ไปได้ มา
밥, 밥 해 먹을 수 있게 해놓고 상당히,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<laughs> 전기줄로 만들어 놨네. <laughs> 남풍아, 바나나 어디 있어?
응? 나 몰라요.
바나나 없잖아. 오빠 아무리 봐도 바나나 나무, 바나나 나무처럼 생긴 게 없는데?
매만 매 소리야.
매 뭐지?
어디 몰라요.
산 하나를 통으로 가지고 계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옆에는 작물 키우고, 이제 가운데다가 소 키우고 그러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우,
내 나 맞네.
바나나 따러 간다 해갖고 따라왔는데 바나나는 안 보이고 지금 계속 돌기만 하는데요. <laughs>
너 몰라.
아우, 힘들어.
이거 호박이네.
이렇게 맛있어요.
그 호박국 맛있다고?
음.
มีอะไรมานะ
여기 불을 한번 싹 질렀나 봐요. 불을 한번 싹 지르고 정비를 다시 한 것 같습니다.
어, 이 없어요.
เบิ่งดูโชว์ชาวพูดนี่โชว์ชาวขวัญ โชว์ชาวพูดผมจะมีห้อง
จังหวะว่า
남풍아, 그게 셉이야?
แซ่บ
벌레가 다 먹었네.
음, 맛있어요.
เอามาเบิ่งดูหน่อย
แมงบวบน้อยก็เอาไหมเนาะ
เอา
<laughs> 장모님도 깨가지고 왔어.
น้า มือใช้ ถุงผ้าเลย
เออ
มันนั่งขึ้นเทิงผู้ก็ขึ้นไปเบิ่งโบสถ์ตัวนั้นก่อน
남풍이랑 장모님이랑 물 만난 고기네요.
ปะมันหมู่กัน
물 만난 고기. 여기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.
ว่ามีว่ามีจะปูปีนานะเพิ่นว่ายาโง่จะปูแต่ว่าปูดอกเพิ่นลูกฉันปูมันเดินโถเดินแป้งไปเดินนั้นอีกกันว่า
이거 지금 먹는 거라고 자르고 계시거든요. 무슨 맛이야, 남풍? 죽순 맛이야?
쌤.
죽순 쌤쌤이야? 죽순 맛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풀맛 날 것 같은데.
음. 몰라요.
중간에 큰 나무를 중간에 몇 그루 남겨놨어야 되는데 다 베가지고 태우고 베가지고 그늘이 없습니다. 음, 제가 세어봤는데 소가 서른한 마리입니다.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음, 새끼소도 많고 큰 소가 많이 없습니다. 거의 새끼소예요. <laughs> 애들 저 쳐다보고 있는 거 보세요. 으, 으. 이제 바나나 농장으로
เอามันขึ้นรถบ่
가도록 하겠습니다.
มันเมื่อยมันถือผ้าเลย
เอาหนังอยู่บนกัน
왜 남풍 와이?
ทางอาจี
มัน
<laughs> <laughs> 강아지 태워갖고 간다고? 빠빠이. <laughs> 빠빠이.
바이바이.
이모부가 이 동네 유지네요. 뭐 가는 데마다 이 땅도 기다 그러고 저 땅도 기다 하고 다 그렇게 말을 하네요. 이렇게 지금 소금을 이렇게 놔두면은 애들이 와서 먹나 봐요. 물을 담을 수 있는 데인가 본데요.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해놨네요. 우물이 아니에요. 물을 받아가지고 쓰는 겁니다. 이게 뭔가 이게 집, 집 다른 집도 여기 이 동네는 다른 집도 가면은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소 물 주려고 이걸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동네마다 특색은 있겠지만 어, 남풍네 동네보다는 여기 사람들이 조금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여기 지금 삼 박을 했는데 삼 박 동안 술 마시는 것을 어, 딱 한 번 봤습니다. 근데 그것도 많이 안 마셔요. 캔맥주만 몇 개 사와가지고 잠깐 먹더라고요. 장모님 이쪽으로 들어오시라니까 너무 시골이라서 여기는 오고 싶지가 않으시대요. <laughs> 네, 지금 사는 동네보다는 어, 일단 느낌상 지금 이제 며칠 본 느낌상은 여기가 훨 나은 것 같아요. 야, 여기 길이, 오, 오, <laughs> 장모님. <laughs> 어? 산간 오지 가면은 이런 길이 많을 건데요.
바나나 왔습니다.
<laughs> 바나나 왔어요? 바나나 농장에 왔습니다. 아휴, 이게 얼마나 큰지 모르겠다. 안 보여요. 얼만큼인지를 모르겠어요. 아예 보이지가 않네. <laughs> 이거는 작다. 이거는 조금 크고요. <laughs> 장모님 바나나 꽃,
꽃이 피우고
바나나 꽃 따갖고 오셨어.
파이어 파이플 와?
파인애플 있어?
네.
어디?
여기.
어, 아, 이게 파인애플 나무였구나.
몇 뭐냐?
<laughs> 파인애플 달렸네요.
낭라 초라 나 나.
아직
<laughs>
맛있어요?
음. 아까 맞아?
네. 음.
응.
음.
혼자 바나나 나르고 있습니다. 원두막 있어가지고 잠깐 쉬고 있어요. <laughs> 아휴, 또 갔다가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멀어가지고 몇 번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야?
이름 몰라요.
음, 뭐 꽈리같이 생겼는데 맛은 토마토 맛 나요.
맛있어요?
음, 맛있다.
โทรมาส่งสายสามสาย
โทรมา
이제 가보려고 합니다. 야, 한번 봐보세요. <laughs> 동생 집 와가지고 어휴, 여기 호박도 엄청 많아요. 뭔지도 저는 모르겠어요. 뭐 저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죽순밖에 없습니다. 죽순. 어, 뭐 쌀까지 얻어가고 바나나도 몽땅 실어놓고.
มีแห้งอะไรเคยเด้อมายามไม่เท่าเด้อลูกเด้อ มายามไม่เท่าเด้อปีใหม่เด้อ ปีใหม่สงกรานต์ ปีใหม่สงกรานต์
<laughs> ปีใหม่โน <laughs> ปีใหม่ 때 오라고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.
เออย่าค่ะ
มาครบ
ย่าใช้ไปเมื่อจะดีแห้งเด้อปลาเด้อ
เมื่อก็ได้เด้อ
บ่ปลาเด้อเมื่อก็เด้อ
เมื่อว่ากระแตะเมื่อว่าละข้ามก็เด้อ
บ๊ายบายเด้อ
남풍은 옷 입은 거 보세요.
เออเด้น้องเคย
옷이 없어가지고 잠옷 입었어, 잠옷.
หลานเคย น้องเคย หลานเคยโตเอ้ยนี่แม่นน้องเคย
아유, 남풍.
บ๊ายบาย
나?
มายามสาวเด้อ ละเด้อ
네. เออ
안녕하세요, 라풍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도깨비입니다. 저희가 오늘 어 <laughs> 빡세로 가 며칠 더 집을 좀 정리를 하고 가려고 했는데 어, 급하게 어제 저녁에 남풍이랑 이야기하다가 음, 급하게 가게 됐습니다.
빡세 가요. 네.
옆집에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, 음악을 너무 크게 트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좀 받았나 봐요. 그래서 남풍한테 그 이야기를 했더니 남풍이 그럼 그냥 내일 가자 해가지고 바로 보고 호텔 예약하고 어, 오늘 지금이 한 여덟 시 정도 됐거든요. 음, 여기서 빡세까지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걸리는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쉬면서 가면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빡세 공부 많이 했어, 남풍?
네, 조금.
<laughs> 공부 많이 했다고?
조금.
조금. 빡세 남풍 처음이야?
처음.
빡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 니들 let's go 드. 바이바이.